우리나라 속담 이 탄 이십 문항. 이십일. 가는 날이 장날이다. 뜻하지 않은 일이 우연하게도 잘 들어맞았을 때 쓰는 말. 이십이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. 내가 남에게 좋게 해야 남도 내게 잘한다는 말. 이십삼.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. 재산 같은 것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줄 모르게 줄어 들어가는 것을 뜻하는 말. 이십사. 가랑잎이 솔잎더러 바스락 거린다고 한다. 제 결점이 큰 줄 모르고 남의 작은 허물을 탓한다는 말. 이십오. 가재는 게 편이다. 됨됨이나 형편이 비슷하고 인연 있는 것끼리 서로 편이 되어 어울리고 사정을 보아 줌을 이르는 말. 이십육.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. 자식 많은 사람은 걱정이 떠날 데가 없다는 뜻. 이십칠. 간에 가서 붙고 쓸개에 가서 붙는다. 제게 조금이라도 이로운 일이라면 체면과 뜻을 어기고 아무에게나 아첨한다는 뜻. 이십팔. 간에 기별도 안 간다. 음식을 조금밖에 먹지 못하여 제 양에 차지 않을 때 쓰는 말. 이십구. 간이 콩알만해지다. 겁이 나서 몹시 두려워진다는 뜻. 삼십. 갈수록 태산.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당할수록 점점 어려운 일이 닥쳐온다는 뜻. 삼십일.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. 이왕 같은 값이면 자기에게 소득이 많은 것으로 택한다는 말. 삼십이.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. 자기의 지위가 높아지면 예전에 부족했던 때의 생각을 못한다는 뜻. 삼십삼. 개밥의 도토리. 여러 속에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. 삼십사. 개천에서 용난다. 변변하지 못한 집안에서 훌륭한 인물이 나왔을 때 쓰는 말. 삼십오. 고기는 씹어야 맛이요. 말은 해야 맛이라. 마음속으로만 끙끙거리고 애타하지 말고 할 말은 속 시원히 해야 한다는 말. 삼십육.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. 힘센 사람들끼리 서로 싸우는 통에 공연히 약한 사람이 그 사이에 끼어 아무 관계없이 피해를 입을 때 쓰는 말. 삼십칠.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. 실행하기 어려운 일을 공연히 의논함을 빗대어 이르는 말. 삼십팔. 공든 탑이 무너지랴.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한 일은 헛되지 않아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뜻. 삼십구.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글까? 다소 방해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마땅히 할 일은 해야 한다는 말. 사십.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. 아무리 훌륭한 일이라도 완전히 끝을 맺어놓아야 비로소 가치가 있다는 말. 다음 시간 삼 탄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